다시 한번 이렇게 해봐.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봐. 그냥. 아, 무슨 자국 있지? 자국 있지? 자국 있지? 어, 너 다쳐. 됐어, 됐어. 그만, 그만, 그만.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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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자, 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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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앉아. 문제가 생겼어요. 문제가 생겼어요. 자, 이 책은 폴란드에 사는 이보라 흐미 엘레프스카라는 분이 어, 지은 책인데, 아, 우리나라의 이지원 선생님이 옮기셨고, 이 책은 이 책을 만든 집은 논장 출판사예요. 논장. 이런 것도 알아야 돼. 작가도 알아야 되고. 그래서 논장 출판사에서 아주 아주 좋은 책들을 많이 내고 있어요. 문제가 생겼어요. 시작. 다시 한번 시작. 이것은 할머니가 술을 넣으신 우리 엄마가 제일 좋아하는 식탁보예요. 다림질을 하다 잠깐 딴 생각을 했는데 큰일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아무리 힘이 센 사람이라도 이런 얼룩에는 맞설 수 없어요. 가장 비싼 세제로도 지우지 못할 거예요. 어떤 현명한 충고도 인터넷에서 찾은 좋은 방법도 소용이 없어요. 기도해도 안 돼요. 조용히 앉아서 골똘히 생각해봐도 그럴듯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아요. 동생이 했다고 말할까요?
할아버지가 했다고 말해.
할아버지가 그랬다고 말할까요? 아무도 모르는 대로 숨고 싶어요. 땅속 깊숙이.
아닌데? 아닌데?
어.
아까는 다른 건데.
아까 다른 거 했었니?
네.
아, 실수.
더 빨리 가고 있어.
어. 아무도 모르는 대로 숨고 싶어요. 땅속 깊숙이. 아니, 세상 끝으로 도망가고 싶어요. 내 잘못이라는 게 너무나 명백해요. 갈 곳은 아무데도 없고 엄마는 곧 오실 거예요.
엄마하고 노실 거예요. 잘못을 털어놓고 용서해달라고 해야 해요.
뭐 잘못 떨어져야 돼요?
드디어 엄마가 돌아와 식탁보를 보고야 말았어요.
뭐라고요?
오, 얘들아, 이럴 드디어 엄마가 돌아와 식탁보를 보고야 말았어요. 이럴 때 엄마가 어떻게 하냐?
화났어요.
어떻게 화내니? 해봐. 시작. 한 방 때려줬어? 어, 너 어떻게 했다고 엄마가? 다시. 뭐야? 마이크 대니까. 너는 어떻게 했어?
아, 바로 어, 집에 나가라고 했어요. 이거 잘못하는 게.
어? 집에 나가라고 했어? 또? 너, 너, 너는? 이야! 너는? 야, 마이크.
혼냈어요.
혼냈어?
저요, 저요. 근데 괜찮다고 하셨어요.
우와! 그런 적도 있어. 너 수진이 아까 뭐 말했다면 어떻게 했어?
엄마가요, 철로 만든 청소기로 저 때려요.
어? 철로 만든 청소기로 때렸어? 어이구, 또! 너는?
엄마가 쓰레기통에 버려요.
어머? 이야. 자, 근데 요 뒤에, 요 뒤에 너희들 선생님 얼굴이 나와. 자, 선생님 한번 봐봐, 선생님. 선생님 얼굴이 나와요. 여기. 선생님 진짜예요? 한번 볼까요?
네.
근데 선생님 화나셔가지고 이거 보여주면 화나셔가지고 저 아저씨 가세요! 그러면 어떻게 하지?
보여줘요.
그래도 보여줘?
네.
선생님 화 안 내실 거예요?
보고요. <laughs>
보고요? 좋아요. 선생님 얼굴 나와요. 다혜야 잘 봐. 재백이도 잘 보고 혜미도 잘 보고. 하나, 둘, 셋. 어머, 정말 예쁜 얼룩이구나. 어머, 정말 예쁜 얼룩이구나. 여기 선생님 웃는 얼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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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나오잖아. 어? 어머, 정말 예쁜 얼룩이구나. 엄마는 하나, 엄마는 다리미를 달구더니 헉? 하나 더 꾹. 그때부터 식탁보는 우리 모두가 가장 좋아하는 식탁보가 되었어요. 할머니, 엄마, 나의 추억이 모두 담겨 있으니까요. 끝. 끝.
아빠 문제가 생겼어요. 제목이 문제가 생겼어요.
어, 문제가 생겼지. 얼마나 이게 이 조마조마했냐. 자, 아저씨 끝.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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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읽어줘?
네.
아니다, 가야 돼. 아, 선생님, 끝.
더 해주셔야죠. <laughs>